이걸 대체 어떻게 한 거예요? 한국은 이게 진짜 무서운 거네요. 여기는 한국의 한강. 프랑스에서 온 한 여성이 한국인 남성에게 한강 수질관리 비법에 대해 설명을 듣고 있습니다. 잠시 후 한강에 대한 설명이 끝나고 남성이 한강보다 더 대단한 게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자 이 여성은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하는 모습인데요. 대체 한강보다 더 대단한 게 뭐였는지, 그리고 한국의 어떤 점이 무섭다고 말한 건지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잠깐, 일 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에서 환경단체의 직원으로 일하고 있는 엘리너라고 합니다. 저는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파리올림픽과 관련해서 할 말이 많답니다. 아시다시피 프랑스에서 백 년 만에 파리올림픽 개최가 확정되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이 소식을 듣고 마냥 기뻐할 수만은 없었습니다. 왜냐면 바로 환경 문제 때문이에요. 올림픽을 개최할 때마다 평균 삼백오십만 톤의 탄소가 배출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환경단체에서 일하는 저로서는 이 점이 정말 걱정되더라고요. 하지만 이번 파리올림픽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조금 다르다고 했어요. 저탄소와 친환경을 모토로 올림픽을 개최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엔 파리올림픽이 다른 올림픽에 비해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해 한번 지켜보기로 했답니다. 말로만 친환경이랍시고 실제로는 보여주기식으로 별 효과 없이 진행하거나 오히려 환경을 파괴시키기까지 하는 경우를 한두 번 본 게 아니었거든요. 사실 올림픽 같은 대형 이벤트의 가장 큰 문제는 전 세계에서 올림픽 팬들이 비행기를 타고 모여든다는 거예요. 놀랍게도 월드컵이나 올림픽에서 발생하는 탄소 배출량의 약 칠십 퍼센트가 국가 간 비행에서 나온다는 연구 결과도 있더군요. 거기에 축제에서 제공되는 음식 소비와 뒤처리, 그리고 관람객들의 좋은 경험을 위해 사용되는 각종 일회용품들까지 이 모든 게 탄소 배출의 주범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렇게 저탄소와 친환경을 따질 거면 차라리 올림픽을 아예 안 하는 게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는 방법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사 년마다 열리는 세계적인 축제인 만큼 현실적으로 완전히 없앨 순 없다는 걸 잘 알고 있어요. 그래도 올림픽 주최 측에서 발표한 이번 파리올림픽의 목표 탄소 배출량이 백오십만 톤이라고 하니 어떻게 달성할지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워낙 파리시장이랑 대통령 쪽에서 호언장담을 하고 있었으니까요. 올림픽 준비 과정을 훑어보는데 걱정되는 점이 하나 있더군요. 이번 파리올림픽은 올림픽 대회 사상 최초로 개회식을 경기장 밖에서 열고 심지어 센강에서 수영 경기를 한다는 거 아니겠어요? 이 소식을 듣자마자 도저히 걱정이 안 될 수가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센강의 수질이 얼마나 안 좋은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거든요. 솔직히 단기간에 돈을 쏟아부어 손을 쓴다고 해서 수질이 복구되기엔 힘든 수준이라는 걸 센강 관련해서 조금만 조사해보면 누구나 알 수 있는 수준인데 왜 이렇게까지 무모한 도전을 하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파리에서 이번에 올림픽이 처음 열린 게 아니고 백 년 전에도 열렸었는데 그때 당시에 파리올림픽을 열었을 때는 센강에서 수영을 하고 다닐 정도로 깨끗했다더군요. 하지만 그 이후로 산업화가 진행되면서 센강의 수질은 계속 나빠지게 되었죠. 미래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생각하지 않고 무분별하게 개발을 했으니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심지어 이 시기에 발명된 물건이 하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신가요? 바로 하이힐인데 하이힐이 만들어진 계기도 이런 센강과 관련이 있어요. 당시 하수시설이 낙후돼서 도시에 오물이 넘쳐났는데 이를 피하기 위해 하이힐을 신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전 이 얘기를 처음 들었을 때 오죽 더러웠으면 저런 것까지 만들었을까 하는 생각이 바로 들더군요. 아마 프랑스가 낭만의 대명사인 만큼 센강의 수질을 복구해서 백 년 전 아름다움을 전 세계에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서 이런 프로젝트를 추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최초 실외 개회식과 강에서 열리는 수영 경기라는 타이틀도 노리고 있는 거겠죠. 그걸로 나라를 홍보하게 되면 그게 곧 돈이 될 테니까요. 현실적으로 봤을 때 걱정이 되는 건 사실이에요. 센강 복구에 들어가는 비용이 무려 십오억 달러나 된다고 했거든요. 이 정도 금액으로 과연 센강을 완전히 깨끗하게 만들 수 있을지 저는 좀 의문이 들어요. 게다가 센강에서 개회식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일으키는 문제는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완전히 개방된 곳에서 행사를 진행하다 보니 보안 문제가 심각하거든요. 거기다가 외부에서 위험한 일이 생길 수 있으니 파리올림픽을 보러 오려던 관광객들도 이 점을 많이 걱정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예약했던 관광객 수가 삼십만 명으로 급격하게 줄었다더군요. 시간이 지날수록 정부 쪽에서 말을 바꾸는 걸 보다 보니 걱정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어요. 가장 큰 문제는 센강 복구 프로젝트예요. 정부가 이조 원이나 들여 복구하겠다고 했지만 결과는 실망스러웠습니다. 유럽에서 정한 수영 허용 수치에 근처도 못 미쳤거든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유럽에서는 강에서 수영을 허용하는 대장균 수치를 백 밀리리터당 천 개 정도로 정했어요. 그런데 최근 센강 수질 검사 결과 백 밀리리터당 삼천 개나 되더라고요. 이 정도면 수영은커녕 물에 들어가는 것조차 위험한 수준이에요. 바로 병에 걸리기 쉽상이니까요. 이 상황에 파리 시민들의 반발이 아주 커지고 있었어요. 그 많은 돈을 다른 곳에 썼으면 좋았을 텐데 왜 그렇게 큰 돈을 센강에만 쏟아붓냐고 다들 화가 많이 났더라고요. 게다가 그 돈을 들였는데도 복구에 실패했다는 사실에 시민들의 분노가 폭발 직전이었어요. 이런 반발을 무마하려고 파리 시장이 직접 센강에서 수영하겠다고 공언했지만 아직까지 실행에 옮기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시민들의 나라 불신은 더욱더 커져만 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이제는 시민들이 극단적인 행동을 준비하고 있더라고요. 파리 시장이 수영한다고 하면 그날 맞춰서 센강에 똥을 싸겠다고 했어요.
물론 화가 난 마음은 이해는 가지만 그래도 조금이나마 개선된 수질을 저런 식으로 다시 악화시키는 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이 상황을 보는데 해결될 수 없는 걸 계속 붙잡고 있으려니 정말 머리가 지끈거리더라고요. 사실 센강에서의 개회식과 수영 경기를 강행하지 않았다면 이런 일이 애초에 벌어지지도 않았을 텐데 말이에요. 센강에서 경기를 진행하겠다고 결정할 당시만 해도 시민들의 반발이 이 정도까지 커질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을 거예요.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정말 답답하기만 합니다. 또한 선수촌 문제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저탄소와 친환경을 내세우며 에어컨 대신 센강 지하수로 냉각하는 기술을 도입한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그 기술을 도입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환경 파괴는 왜 고려하지 않는 걸까요? 저탄소라는 말만 앞세우고 실제로는 환경에 해를 끼치고 있는 건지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았죠. 게다가 탄소 배출 예산과 평가 방법에 대한 명확한 정보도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올림픽 주최 측이 목표라고 말하는 것들을 믿을 수 있을까요? 특히 운송이나 건설 쪽에서는 실질적으로 탄소 배출을 줄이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이런 게 조금만 신경 쓴다고 뚝딱하고 바로 해결됐으면 아마 환경 파괴가 이렇게까지 진행되지 않았을 거라고 확신해요. 그런데 올림픽을 개최하는 사람들은 이런 걸 전혀 모르는 느낌이더라고요. 선수촌에 도입하는 지하수 냉각 시스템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요. 시도가 좋아 보이고 굉장히 참신한 아이디어 같지만 실제로는 온도를 육 도 정도밖에 낮추지 못한다고 하거든요. 이게 과연 선수들에게 얼마나 큰 의미가 있을까요? 최근 파리는 폭염으로 큰 문제를 겪고 있거든요. 작년에는 기온이 사십삼 도까지 올라가 많은 사람들이 더위로 고생했어요. 이번 올림픽 때도 평균 기온이 삼십삼 도를 넘을 거라고 예상되는데 육 도를 낮춘다고 해서 선수들이 제대로 된 컨디션으로 경기에 참여할 수 있을지는 의문이었습니다. 사실 파리 측에서 정말로 저탄소를 실현하고 싶었다면 올림픽에 대한 근본적인 변화를 줬어야 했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 올림픽 대회의 규모를 축소하거나 여러 도시에서 분산해서 올림픽을 개최하는 방안들도 있거든요. 이런 거라도 생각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쉬울 따름이랍니다. 거기다가 환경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스폰서들도 꽤 많거든요. 이런 스폰서들과의 협력하는 것도 더 이상 그만하고 반대로 친환경적인 기업과의 손을 잡아서 협력하는 걸 늘리는 방안도 있어요. 이런 방법들이 있으면 올림픽 주최 측에 말을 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희가 이런 제안을 하지 않은 건 아니에요. 실제로 정부 측에 여러 번 제안했지만 저희의 의견은 그냥 묵살되어 버리더군요. 위쪽까지 전달되지도 않았더라고요. 솔직히 한두 번 실망한 게 아니긴 하지만 저도 사람이다 보니 힘이 쭉 빠지더군요. 그리고 파리올림픽으로 인해 대중교통 운행 횟수까지 늘린다고 하는데 이게 과연 저탄소가 맞나 싶더라고요. 오히려 더 많은 탄소를 배출하게 되는 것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실질적으로 환경을 아끼는 게 아니라 그저 표면적으로만 친환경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서 안타까웠습니다.
이런 모든 상황을 종합해보면 이번 파리올림픽이 진정한 의미의 친환경 올림픽이 아니라 그저 친환경 이미지로 경제적 이익을 보려는 그린워싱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올림픽을 통해서 이미지를 개선시키고 이익을 보려는 나라는 지금까지 정말 많았거든요. 이게 문제는 친환경은 허울뿐이고 실제로 환경에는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게 문제입니다. 너무 답답한 나머지 용기를 내어 시청 측에 문제를 제기했어요. 이렇게 진행하는 건 친환경 정책이 아니니 정책을 변경해야 하지 않겠냐고 말이에요. 처음에 시청 직원은 저를 빤히 쳐다보더니 확인해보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말만 믿고 며칠 동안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답변은 전혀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다시 시청을 방문해서 빨리 답변을 달라고 요청했어요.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똑같이 답변이 전혀 없는 거 아니겠어요? 유럽의 관공서와 무언가를 하려면 한 세월 걸린다는 사실은 저도 파리에 살고 있다 보니 잘 알고 있기는 하지만 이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결국 저는 파리 측의 느린 대응에 화가 나서 또다시 시청을 찾아갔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담당자가 저에게 왜 이렇게 재촉하냐며 짜증을 내기 시작하더라고요. 아니, 오래 걸리면 오래 걸린다고 말이라도 해주던가 이거는 진짜 너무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결국 폭발해버린 저는 담당자와 그 자리에서 대판 싸우고 말았어요. 결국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서는 답답한 마음으로 씩씩거리면서 시청을 나왔습니다. 이런 일들을 연달아서 겪다 보니 너무 답답한 거 있죠. 다른 방안은 없을까 하고 사무실에서 찾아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희 메일로 연락이 오더군요. 무슨 연락인지 확인해봤는데 그 메일을 보고 얼마나 어이가 없었는지 몰라요. 그 메일의 내용은 갑자기 정부 측에서 환경단체 지원금을 줄인다고 일방적으로 통보하는 내용이었거든요. 아시다시피 환경단체는 정부 지원금이나 기부금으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이걸 확 줄여버려서 협박을 하는 게 정부 측의 답변인가 싶더라고요. 그때부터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시위라도 열심히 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이렇게 뒤에서 지원금을 가지고 장난치는 건 정말 불합리하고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당장 시위를 할 순 없는 게 시위를 하려면 제대로 된 주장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센강처럼 수질복구를 성공적으로 한 곳이 없는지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강이 수질복구를 한 곳은 여러 곳이 있지만 그 중에서 유난히 한강이 눈에 띄더라고요. 사실 저는 예전부터 한국에 관심이 많다 보니 한국에 한강이라는 큰 강이 있다는 사실 정도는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한강에서 라면을 끓여 먹는 장면이 꽤 많이 나왔었거든요. 이번 파리올림픽 때문에 프랑스 언론도 한국으로 많이 취재를 가고 있다고 들어서 그런지 저는 한강이 센강과 비교했을 때 얼마나 대단한지 자세히 조사해보기로 했어요.
그런데 조사를 하다 보니 한강도 센강처럼 예전에 수질이 굉장히 심각했던 시기가 있었더라고요. 이거다 싶어서 저는 바로 팀원들에게 한강에 대해 같이 조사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제안했습니다. 다행히 팀원들도 제 의견에 동의해줬어요. 제가 조사한 내용을 보고 좀 더 깊이 있게 조사해보면 좋겠다고 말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한국의 환경단체들과 연락을 취해 일정을 잡았습니다. 한국에 가서 직접 만나 인터뷰를 해봐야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다행히 저희 단체 안에는 한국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 한국어를 할 줄 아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 중에서 이번에 한국행을 함께 할 수 있는 팀원과 함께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에 올랐답니다. 제발 이번에 한국에 가는 게 의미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렇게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한국에 도착했는데 인천공항의 빠른 입국 수속 시스템 덕분에 공항 밖으로 약속 시간보다 더 일찍 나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한국 환경단체에서 지원을 나온 김지훈 씨는 저희가 도착했을 때보다 먼저 나와서 저희를 기다리고 계시더군요. 거기다가 정말 반갑게 인사해 주시면서 한국에 온 걸 환영한다고 말씀해 주시는데 그걸 보면서 한국 오기를 정말 잘했다 생각이 바로 들었답니다. 지훈 씨가 미리 준비해 온 차량을 타고 한강으로 이동하면서 서로 소개를 했어요. 그렇게 소개가 끝나고 나서 저는 한강에 대해 너무 궁금해서 지훈 씨에게 이것저것 여쭤봤답니다. 우선 한강에서 백 밀리리터 정도의 물을 검사하면 대장균 수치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물어봤어요. 지훈 씨는 약 서른 개 정도밖에 나오지 않는다고 하시면서 지금 한강은 정말 깨끗하다고 설명해 주셨어요. 한강의 대장균 수치가 센강보다 백분의 일밖에 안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된 저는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어떻게 그렇게까지 한강의 수질을 깨끗하게 복구할 수 있었는지 물어봤더니 지훈 씨는 우선 서울과 인근 지역의 하수도 보급률이 백 퍼센트라고 설명해 주시더군요. 파리 내부의 하수도 보급률도 높은 편이긴 하지만 파리 교외 쪽에서는 사십 퍼센트의 가정집에서 아직도 생활하수 같은 것들을 정화하는 작업들이 전혀 없이 무단으로 배출시키는 것과 크게 비교되는 수준이었어요. 게다가 한강의 수질을 복구하기 위해 국가 차원에서 빗물을 처리하는 시설과 하수 중에 포함된 인이라는 물질들을 처리하는 총인 처리 시설들을 현대화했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수질오염 총량 기준 이하로 정화하려고 노력했다고 하더라고요. 서울 물재생 시설공단에서는 수질을 수질오염 총량제의 오십 퍼센트 이하로 통제 중이고 선박 오폐수와 쓰레기 관리도 체계적으로 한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설명을 듣다 보니 생각보다 빠르게 한강에 도착했어요. 한강을 직접 눈으로 보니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예전에 센강처럼 더러웠던 적이 있는 곳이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했거든요. 저는 한강을 보니 한 번도 더러웠던 적이 없었던 강 같다고 말했어요.
심각했던 수질을 복구하는데 성공했다던 영국의 템스강도 요즘엔 수질이 심하게 안 좋아졌다고 하던데 한강은 어떻게 이렇게까지 관리가 되는 건지 지훈 씨에게 물어봤답니다. 지훈 씨는 상하수도 분리가 잘 되어 있어서 이렇게까지 관리가 잘 되는 것도 있겠지만 한국 사람들이 한강 자체를 깨끗하게 쓰기 위해서 노력한다고 알려주셨어요. 한강은 극한 여름과 겨울을 제외하고는 피크닉으로 사람들이 와서 많이들 돗자리를 펴고 음식도 먹는데 마무리할 땐 쓰레기를 모두 챙겨서 꼭 재활용을 하고 정리를 한다고 하더군요. 지훈 씨는 이렇게까지 한강의 수질 복구가 되고 깨끗하게 관리될 수 있는 건 스스로도 한강의 기적이라고 생각한다고 말씀하셨어요. 믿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물이 생각보다 깨끗해서 일급수에서만 살고 있는 쉬리나 쏘가리 같은 물고기들이 한강에서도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천연기념물인 수달까지 한강에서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한강이 유지될 수 있다는 게 한국 사람들 때문이라고 말하는 지훈 씨를 보면서 괜히 속으로 너무 부끄러웠어요. 왜냐하면 수질 복구하겠다고 십오억 달러나 들였던 센강의 관리가 안 된다는 이유로 항의하겠다는 뜻으로 시민들이 똥을 싸려고 했기 때문이에요. 파리 사람들은 노상방뇨를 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센강에 야외 소변기가 있을 정도로 파리 시민들이 경각심 없이 파리를 더러운 상태로 방치하고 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정반대구나 싶었어요. 한강은 한국 사람들의 시민의식들이 쌓여서 이렇게 깨끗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답니다. 결국 강의 수질을 복구하는데 제일 중요한 건 그 나라 사람들의 시민의식이었던 거예요. 그렇게 한강을 보다 보니 문득 궁금한 게 생기더군요. 지훈 씨한테 비가 오더라도 한강의 수질이 유지되냐고 물어봤습니다. 지훈 씨가 설명해 주시길 한국은 비가 와도 수질을 유지할 수 있는 시설들이 이미 다 도입되어 있는 상태라서 비가 오든 안 오든 상관없이 이 정도의 수질은 계속 유지될 거라고 하더라고요. 센강 같은 경우는 비가 오면 안 올 때와 비교했을 때 열두 배 정도나 물이 탁해지는데 한국은 날씨와 상관없다는 게 정말 신기했어요. 한강을 보면서 감탄하던 저를 보면서 지훈 씨가 한국에는 한강뿐만 아니라 수질 상태가 훨씬 더 심각했지만 한국 사람들이 다 같이 힘을 모아 굉장히 노력해서 환경을 보호했던 또 다른 사례가 있다고 말해줬어요. 사실 한강 수질을 복구한 것도 대단하다고 생각하는데 이것보다 더 심각했던 수질 문제를 극복한 사례가 있다고 해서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 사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려줄 수 있냐고 물어봤습니다. 지훈 씨는 혹시 태안기름 유출 사고라고 들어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천칠 년도쯤에 태안바다에서 기름이 유출된 사건이 있다고 말을 했어요. 지훈 씨가 말씀해주니 이전에 한번 들어본 적이 있는 게 생각나더라고요. 제가 관심 있어 하자 지훈 씨는 혹시 원하신다면 그쪽 환경단체와 연결시켜 드릴지 물어봤고 저는 너무 좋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게 지훈 씨와의 일정을 마무리하고 돌아가려던 찰나 팀원 중 한 명이 한강하면 라면이라고 하던데 라면 한 번 먹고 숙소로 돌아가면 안 되냐고 물어보더군요.
옆에 있던 지훈 씨는 그걸 보면서 한강까지 오셨는데 한강라면을 안 먹어보고 가시면 서운할 거라고 가볍게 드시고 가는 게 어떻냐고 제안하시더라고요. 팀원들은 그때부터 눈이 반짝이기 시작했고 다 같이 편의점으로 이동해서 각자 먹고 싶은 라면을 고르기 시작했어요. 팀원들 중 매운 걸 잘 먹는 분이 있었는데 그분은 불닭볶음면을 골랐고 저는 매운 걸 그렇게 잘 먹는 편이 아니라서 신라면을 골랐습니다. 이 라면을 어떻게 끓여 먹어야 하나 고민하던 제 눈빛을 본 지훈 씨는 편의점 밖에 라면을 끓여주는 기계가 있으니 함께 나가보자고 했어요. 지훈 씨는 팀원들이 구매한 것들을 한 군데로 모아 은색으로 만들어진 얇은 그릇 안에 라면을 뜯어서 넣어줬고 버튼 하나만 눌렀어요. 그러자 기계에서 물이 나오면서 갑자기 라면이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더라고요. 저와 팀원들은 라면을 한 입씩 먹고 너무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팀원들 중 한 명은 이 기계를 프랑스에 가져가고 싶을 정도라며 프랑스에서도 저런 기계를 만들면 안 되냐고 졸라댔고 다른 팀원 중 한 명은 프랑스로 돌아가기 전에 캐리어에 라면만 가득 채워서 갈 거라고 말을 하는 거 있죠. 아까 불닭볶음면을 골랐던 팀원은 침을 뚝뚝 흘리면서 한 입을 겨우 먹고 나머지는 너무 매워서 먹지도 못했답니다. 저는 라면을 먹으면서 한강이 수질이 깨끗한 건 맞지만 그래도 한강이 이렇게까지 유명해질 수 있었던 건 한강 라면과 드라마나 유튜브를 통해 알 수 있었던 한강변에서 열리는 축제들이 있었던 덕분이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최근 한강의 기세로 보면 로맨틱한 걸로 유명한 파리 센강보다 더 유명한 수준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렇게 지훈 씨와의 만남을 마무리하고 저는 태안 쪽 환경단체 담당자분과 연락을 해서 며칠 뒤 팀원들과 함께 태안으로 방문을 했어요. 담당자분은 저희에게 태안바다를 보여주시면서 약 이십 년 전쯤에 그 사건을 생각하면 자기도 너무 막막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태안으로 오기 전에 태안 기름 유출 사건을 인터넷에서 검색을 했었는데 만 이천 리터가 넘는 기름이 유출된 걸 보면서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사건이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태안바다를 직접 봤을 때 기름 유출의 흔적이 조금은 남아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기름의 흔적조차 안 보여서 정말 깜짝 놀랐답니다. 담당자분은 태안바다를 보면서 외국 환경 전문가들이 태안 부근의 바다를 복구하는데 수십 년이 걸릴 거라고 말했다고 하더라고요. 어느 정도로 심각했었냐면 기름이 유출되기 이전에는 사십 종이 넘는 바다 생명체들이 살고 있었는데 모두 사라졌다는 거 아니겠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칠 년 만에 거의 유출되기 전 상태로 복구할 수 있었다고 말씀하셨어요. 이어서 담당자분이 이렇게 빠르게 복구할 수 있었던 진짜 비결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는데 저는 입을 다물 수가 없었습니다. 좌절한 어민들을 돕기 위해 전국에서 모인 백이십삼만 명이나 되는 자원봉사자들이 도와준 덕분이라는 거 아니겠어요?
단순히 돈만 쏟아부었다면 불가능했을 일을 전국에서 모인 자원봉사자들이 해낸 거였더라고요. 이 얘기를 들은 저는 이걸 대체 어떻게 한 거냐며 한국은 이런 점이 진짜 무서운 것 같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자 주말마다 동호회원, 대학생, 수능 끝난 고삼 학생들, 군인, 부녀회 등 전국 각지에서 몰려온 연인원 구십육만 사천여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손으로 한 땀 한 땀 일일이 기름때를 수작업으로 제거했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태안 지역 중고등학생들도 수학여행과 졸업여행 등을 반납하고 기름을 닦으러 태안바다를 찾았다는 거 아니겠어요? 더 놀라운 건 이천십칠 년 태안이 세계자연보전연맹에서 경관보호 지역에서 국립공원으로 상향되었고 이천이십 년에는 충청남도가 기름 유출 사고 발생 십삼 주년을 맞아 피해 극복 과정을 담은 기록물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를 추진하고 있다는 거예요. 당시에는 열악한 지원 탓에 보호복이 없어서 이전 봉사자가 입었던 보호복을 다시 입거나 흡착포가 없어서 헌옷으로 기름을 닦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지금은 그 바다가 많이 복구돼서 에메랄드빛 바다가 되었고 당시 사라졌던 한국 토종 고래인 상괭이도 볼 수 있다고 하셨어요. 제가 상괭이라는 종을 처음 들어봐서 갸우뚱하니까 담당자님께서는 인터넷에서 상괭이를 바로 검색해 주시더군요. 돌고래가 웃고 있는 얼굴을 하고 있어서 엄청 귀여웠답니다. 이런 걸 보면서 문득 프랑스에도 똑같은 일이 일어났을 때 과연 프랑스 시민들이 한국 사람들처럼 똑같이 행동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솔직히 담당자님께서 한국 사람들이 어떻게 대처했는지 말씀해 주실 때 한국 국민 모두가 존경스럽다라는 생각까지 들더군요. 한국을 보면서 아이티 성장세나 기술들을 많이 배워야 된다고도 생각하지만 가장 시급하게 배워야 할 건 기술들이 아니라 이런 시민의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에서 깨달은 점들을 정리해서 프랑스로 돌아왔는데 놀랍게도 파리올림픽에 대해 반대하는 파리 시민들이 한국을 가기 전보다 훨씬 더 많이 늘어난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왜 그런가 이유를 찾아봤는데 파리올림픽 때문에 파리 일부 지역의 주택임대료는 세 배 이상 오르고 몇몇 호텔은 기존 예약자의 요금을 일방적으로 인상하거나 예약을 취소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다 파리 시장의 센강 수영은 또 미뤄지게 돼서 시민들의 신뢰도가 바닥까지 떨어졌고요. 저는 한국에 다녀온 경험을 정리해서 광장에 나가 시위를 하며 왜 파리올림픽 준비가 잘못됐는지 주장하기 시작했어요. 놀랍게도 이를 좋게 봐준 파리 시민들의 기부금이 전보다 늘어서 지원금이 줄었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환경단체를 유지할 수 있는 상태가 됐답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 시민들의 힘과 의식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이번 계기로 한국이 정말 존경스럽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파리 시민들이 한국처럼 되려면 무엇부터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일 초밖에 안 걸리지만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면 더 좋은 사연을 소개해드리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